대만 배우 고이상이 갑작스레 사망했다. 사망 원인은 알려져 있습니다. 팬들의 마음에 가슴 아픈 대만계 캐나다 모델 겸 배우 고이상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 향년 35세. 27일 중국 매체 신화연예 등에 따르면 고이상은 중국에서 버라이어티쇼 좌파를 촬영하던 도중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다. 보도에 따르면 고이상은 이날 프로그램 녹화 중 갑자기 땅에 쓰러졌고 심폐소생술을 하는 등 응급치료를 받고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지만 숨을 거두었다. 사인은 심장마비이다. 특히 고이상이 17시간 가까이 프로그램 녹화를 진행하던 것으로 전해졌다. 고이상의 소속사 관계자는 고이상이 촬영 중 갑자기 쓰러져 3시간 가까이 응급치료를 받았으나 우리 곁을 떠났다고 전했다. 현지 네티즌들 사이에선 밤샘 촬영 등 무리한 일정 때문에 그가 세상을 떠났다는 비판이 제기됐다. 나를 잡아봐는 출연자끼리 추격전을 펼치는 프로그램이다. 추격 과정에서 출연자들은 커다란 장애물을 넘거나 와이어를 타고 이동한다. 특히 녹화는 오후 8시부터 다음 날 5시까지 이어져 체력 소비가 큰 편이다. 고이상은 사망 당일 달리던 중 못하겠다고 소리를 지르고는 쓰러졌다. 사건 이후 네티즌들은 프로그램 속 게임 난이도와 강도가 너무 지나치다며 제작진과 방송국을 비판했다. 네티즌들은 고이상은 이미 한 차례 달리기를 마쳤지만 또다시 달려야 했다. 왜 그렇게까지 연예인이 필사적이어야 하는가라고 지적했다. 중국 예능 프로그램에서 안전 문제가 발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2013년 달려봐 형제 촬영 당시 출연자 2명은 게임 도중 서로 부딪혀 머리에 피가 나고 얼굴이 찢어지는 등 부상을 입었다. 또 저장성 TV 중국 스타의 도약 녹화 중에는 18세 출연자가 익사했다. 현지 매체는 고이상 사망을 비롯해 무리한 방송 연출을 두고 이는 직업에 대한 존중이 아니라 생명에 대한 경외다. 모든 작업 진행에는 안전이 전제돼야 한다고 강조했다. 고이상은 1984년생. 한편 고이상은 1984년생. 2004년 대만에서 모델로 데뷔, 아시아계 남자 최초 루이비통 모델로 선정되는 등 두각을 나타냈다. 2015년 개봉한 한중 합작영화 웨딩 다이어리에서 유인나의 상대역으로 출연하기도 했다. 그의 시신은 대만 타이베이로 옮겨져 장례가 치러질 예정.